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민수기 14장입니다. 온 회중이 소리 높여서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백성들이 곡하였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번 시간에 땅을 정탐하고 왔거든요. 12명이 갔다 왔어요. 여기 명단들도 다 나오게 되고요. 헤브론도 보고 왔는데 헤브론은 애굽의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워진 곳이다. 그 애굽의 소안이 애굽의 원래 고대의 수도였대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땅이었겠죠. 근데 거기보다 7년 전에 세워진 곳이니까 헤브론이 더 좋은 곳이었음에 거의 분명합니다. 옛날에는 뭐 좋은 곳에 그 수도가 세워지고 도시가 세워지고 그랬었으니까요. 근데 늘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소안보다 먼저 세워진 곳이니까 정말 좋은 곳이었겠죠. 그리고 포도송이를 매갖고 왔는데 두 사람이 한 송이를 매갖고 올 정도로 큰 포도송이었어요. 그곳의 이름을 에스골 골짜기라고 칭하였어요. 왜냐하면은 에스골이 포도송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땅의 실과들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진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것을 다 이렇게 보고를 하였습니다. 40일 동안 보고 왔어요. 그랬는데 갈렙은 우리가 올라가자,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랬는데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이 아니다, 우리 못 이긴다, 너무 강하다. 그리고 그 땅을 악평하였습니다. 네피림의 후손 아낙자손 대장부들을 봤다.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그렇게 악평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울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면서 온 회중이 그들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아니면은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 말대로 하나님께서 일단은 그들을 진짜로 광야에서 다 죽일 겁니다. 원망대로 그대로 이들이 말한 대로 이루어지게 하세요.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망하게 하려 하는고 우리 아내랑 자녀들이 잡힐 것이다 그러는데 자녀들이 잡힐 것이다 이 말도 하나님께서 조금 있다가 받아치시고 너네가 사로잡히리라고 한 그 자식들은 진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게 되십니다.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렇게 말한 다음에 한 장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하였어요. 모세가 아론과 함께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리게 되었습니다. 그 땅을 탐지한 자 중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랑 여분네 아들 이 갈렙이 옷을 찢고서 백성들에게 말해요. 우리가 두루 다니면서 탐지한 땅은 진짜 좋은 땅이다. 아름다운 땅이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은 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드리고 우리에게 주시리라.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아라. 그 땅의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랑 함께 하시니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랬는데 백성들이 그들을 돌로 치려고 했어요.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이런 백성들을 더 두려워한 거예요. 그 아낙 자손들을요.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는데 그 땅의 백성들을 두려워한 겁니다.
오히려 죽이려고 한 거예요. 깨닫지 못하고 그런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렇게 자꾸 원망을 하고 그랬던 게 하루 이틀 일이 아니잖아요. 그 출애굽기 때부터 계속해서 이어졌었고, 특히나 민수기 와서는 11장, 12장, 13장, 14장 계속해서 원망으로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 13장 같은 경우에는 원망이 없는데, 근데 신명기 1장을 보게 되면은 분명히 13장 시작하기 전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원망을 한 거예요. 12지파들의 각 대표들을 뽑아가지고 12명의 스파이를 보낸 게 그게 원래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원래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올라가라 그랬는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것을 믿지 못하고 우리가 한번 스파이를 보내보자 그렇게 말한 거거든요. 그래서 한 명씩 택해서 보내보자. 그 땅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지, 성읍을 어떻게 어디부터 올라가야 되는지 우리가 한번 보고 오자. 그래서 모세도 그 말을 옳게 여겼고 하나님께서도 아 그래 네 말대로 해라 그렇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어차피 혼자 싸우실 예정이었어요. 내가 너네들 앞서 천사를 보낼 것이다. 왕벌들을 보내서 그들을 쫓아내리라. 그 출애굽기에서 다 약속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차피 내가 싸울 거니까 그래 니네가 원하는 대로 그래 보고는 와라 그랬는데 보고 온 다음에 이렇게 막 원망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세요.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모든 이적을 행한 것도 생각지 않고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너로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이거 사실은 출애굽기 32장에서 이거 비슷한 말씀 한번 또 하셨었어요. 그 금송아지 섬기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대로 내비로 둬라. 내가 이들 다 죽이고 너로 시작해서 다시 그 모세 너로 시작해서 큰 나라를 이루리라 그랬거든요. 근데 모세가 그것을 말리죠. 하나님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여기서 죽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죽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멈췄었어요. 그 신명기 보게 되면은 그 모세가 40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신명기 9장 25절부터 보게 되면 그게 나오게 됩니다. 이게 하루 이틀 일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거 봐라 <laughs> 이런 거고 모세는 또 이제 기도를 하게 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렇게 죽이시면은 그들이 듣고서 이 땅의 거민에게 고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서 그들 앞에서 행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과 함께 있기 때문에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름하는 그런 백성들이에요. 그리고 다른 나라 사람들도 다 알고 있고요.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한 사람같이 죽이시면은 주의 명성을 들은 열국이 말하면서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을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다. 그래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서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굉장히 멋있는 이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또 고쳐주시는 거죠. 그냥 못 이기는 척 져주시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화가 났지만 또 모세의 말대로 그래 내가 한 번 더 네 말대로 내가 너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시는 겁니다. 그러나 진실로 나의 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으로 맹세하노니 나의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나의 이적을 보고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한 땅, 가나안 땅 결단코 못 보리라 그러는 거죠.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하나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오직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쫓았은즉. 근데 여호수아도 그랬잖아요. 근데 갈렙이 먼저 얘기했었죠. 바로 이 전장에서요. 13장에서. 그래서 그는 달라서 온전히 쫓았은즉 그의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니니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이것 때문에 여호수아서를 보게 되면은 이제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해주소서 그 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어디를 달라고 했겠습니까? 당연히 헤브론이에요. <laughs> 그 애굽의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워진 그 좋은 땅 헤브론 달라고 하는 겁니다. 갈렙이 보고 온 노른자 땅 이거 달라고 하는 거예요. 나중에요. 그게 여호수아서 15장 보면 나오게 돼요. 헤브론하고 또 하나 드빌을 얻게 됩니다. 갈렙이요. 그리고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서 거하니 너네는 내일 돌이켜서 홍해길로 광야로 다시 들어가라 그러는 거죠. 이제 광야에서 빙빙 돌게 되는 겁니다. 너네 시체가 광야에서 엎드러질 것이다. 이제 40년 동안 이제 돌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은 40일을 이렇게 하루로 계산해서 하루마다 1년으로 계산해서 40년간에 너네 죄악을 지어라. 너희가 나를 싫어 버림을 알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광야에서 결국엔 그 1세대들이 다 죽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주십니다. 사로잡히겠다 말하던 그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릴 것이다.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는 땅을 볼 것이다. 하지만 너네는 시체로 광야에서 엎드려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원망하는 것을 진짜로 정말 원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자꾸 자기를 원망하니까 이 회중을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말을 내가 들었다. 그래서 이제 그 말한 대로 그들이 원망한 대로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결국엔 광야에서 죽게 되고 자식들은 결국에는 약속의 땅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서야 마음이 고쳐먹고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겠습니다 그랬는데 올라가지 말아라 그랬는데 결국에 올라갔다가 결국엔 지고 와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 다음에 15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